안녕하십니까. 오늘의 신앙 칼럼 주제는 모본입니다. 먼저 주시는 관련된 성경 구절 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빌립보서 4장 9절 말씀입니다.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본 바를 행하라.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. 아멘. 모본을 영어로는 example, 예, 또는 패턴, 또는 모델, 또는 imitation, 즉 짝퉁이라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죠. 이 가운데로 보편적으로 쓰이는 말로는 모델이 주로 많이 쓰입니다. 사람들은 누가 되었든지 다 각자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들이 있습니다. 그 스타일들 가운데 최고를 자기의 모델로 삼고 그 모델처럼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개성이 없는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사실 이 모델을 우리가 선정해 놓고 그 모델을 따라가려고 애쓰는 가운데 결국 자기 발전도 이루게 됩니다. 중국이 짝퉁을 잘 만드는 나라 가운데 하나지만 사실 우리 한국도 중국 못지않게 짝퉁을 잘 만드는 그런 나라였습니다. 이것이 기반이 되어서 오늘날 그래도 많은 기술 발전을 이루고 또 잘 살게 된 것도 사실입니다. 이러한 측면에서 예수님께서는 그의 제자들에게 항상 모든 부분에서 모본을 보이셨습니다. 특별한 모본을 보이신 적이 있는데, 그것은 바로 요한복음 13장 5절 말씀처럼 그 당시로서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러한 혁신적인 사건이었습니다. 그것은 지금 시대에도 흔치 않은 일입니다. 그 혁신이라는 것이 뭔가, 바로 스승이 되셔서 제자들의 발을 닦는 그러한 모본을 보이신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그와 같은 모본을 보이셨을까요?
이 혁신적인 그런 모본을 통하여 자기가 변하지 않는다면 각 지역으로 흩어져서 복음 전파하는 일이 쉽지 않을 것을 아시고 자기 혁신을 그의 제자들에게 사실은 주문한 것입니다. 복음 전파의 장애가 되는 것은 <clears throat> 사람들의 관습이나 또는 그 지방 특유의 전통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전통들의 틀이 바뀌기 전에는 사실 복음이 전해지기가 어렵습니다. 그런 이유에서 복음을 도구로 나가는 사람들은 자기 혁신이 필요한 것이죠. 그들의 관습과 전통보다도 더 좋은 모델을 제시해야 그 복음이 들어갈 틈이 생기는 것입니다. 사람들은 자기 전통을 지키려는 보수적인 생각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더 좋은 어떠한 것을 원하는 개혁적인 생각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양면의 한 축을 자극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의 특성을 활용해야 합니다. 이것이 주께서 원하시는 것으로서 진실과 정직과 경건이며 긍휼 즉 사랑하는 마음입니다. 이런 마음이 있게 될 때 자기 혁신을 이루고 또 자기 혁신을 통하여 상대방에게 좋은 모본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전도의 길을 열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스도인들은 어디서 무슨 일을 하며 살든 관계없이 좋은 모본, 이 모본을 보이는 것이 전도의 최고의 무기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